네, 지금 newsy 경제포럼에선 경제자유구역에서 만들어지는 창조경제라는 주제로 네 번째 세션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자체 그리고 현장이 이 창조경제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또 창조경제의 어떤 그런 그 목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서로 공유하고 같은 목표를 가지고 함께 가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학재 새누리당 의원이 기조연설을 하고 있는데요. 현장 연결해서 연설 내용 직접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이 창조경제에 대한 어떤 이 개념이랄까 목표 이런 것들이 이 청와대나 정부 차원에서는 많이 논의가 되고 있는데 지자체나 기관 또 현장에서는 그런 것들이 충분히 이해되고 그거를 통한 어떤 프로젝트의 개발이라든지 시행이 안 되는 것에 저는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창조경제와 경제자유구역과의 관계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경제자유구역이라고 함은 경영환경과 생활 여건을 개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규제를 완화하고 자율성을 보장함으로 인해 갖고 외국인의 투자를 유치하는 곳이 경제자유구역입니다. 근데 단지 여기서는 외국 투자뿐만이 아니고 외국 자본과 함께하는 내국인의 투자도 가능한 곳입니다. 그러면 왜 경제자유구역이 창조경제에서 중요한가? 이 경제자유구역 자체가 창조되는 도시입니다. 기존에 있던 그런 뭐 도시를 개선해 나가는 도시가 아니고 새롭게 만들어지는 창조 도시이기 때문에 그런 창조 도시에 창조 경제를 접목시키기가 다른 어떤 도시보다 유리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창조 경제 실현의 최적 조건을 가지고 있는 곳이 경제자유구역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경제자유구역의 목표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외국인 투자 유치를 활성화하고 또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 글로벌 기업 환경을 조성함으로 인해 갖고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거점으로 삼으려고 하는 것이 경제자유구역의 목표입니다. 경제자유구역의 현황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2003년도에 아까 사회자께서 10년 됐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인천 또 광양만권, 부산 세 곳이 지정이 됐고 2008년도에 황해, 새만금, 군산, 대구, 경북 또 세 곳이 지정이 됐고 그다음에 올해에 충북과 동해안 이렇게 두 곳이 지정이 됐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이렇게 쭉 말씀을 드리는 동안에 느끼셨겠지만 이 경제자유구역의 경제 자유구역이 좀 심하게 말씀드리면 대한민국 전체가 경제 자유구역이다 할 정도로 어떻게 보면 지역의 요구에 따른 무분별한 그런 구역 지정이 됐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지역이 이 8지역이지 여기에 각 지역마다 또 4개에서 5개 정도의 경제